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저희들과 함께 하십니다. 새벽에 도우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루 첫 시간을 우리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한 역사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첫 시간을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받아주시고 우리 각 성도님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힘과 능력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는 한순간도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연약한 자들입니다. 쉽게 넘어지며 낭망합니다. 하나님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손으로 하는 모든 수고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들어와도 나가도 복을 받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준행할 때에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차고 넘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원이를 붙들어 주시고 윤학이를 붙들어 주셔서 대학에 합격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 대학을 새로운 비전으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원이와 윤학이를 순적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재윤이를 붙들어 주시옵고 난시가 완전히 치료되게 하여 주옵소서. 전길수 집사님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간 이식하기를 원합니다. 합당한 자를 하나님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영란 성도님 감기 몸살이 심합니다. 손에 피부병이 있습니다. 만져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주님의 지성소에 나아갑니다. 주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드리겠습니다. 예수 귀하신 이름 아름다운 영광의 주. 예수 귀하신 이름 아름다운 영광의 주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은혜의 구주 말씀이라. 성령님 이름 아름다운 위로의 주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거룩하신 주 보혜사라. 하나님 사랑의 이름 아름다운 권능의 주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전능하신 주 여호와라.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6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30년 가까이 아버지의 수종을 드렸습니다. 목수였던 아버지 요셉 아버지를 도우면서 가정에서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그러한 예수님이셨습니다. 이 30년 동안에는 인성으로서의 사역이었습니다. 인성으로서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심부름을 하며 지냈던 그러한 예수님께서 이제 막 사역을 시작하시기 전에 하신 일이 바로 먼저 세례를 받으시고 위로부터 임하는 능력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게 되는데, 예수님의 몸이 물속에 완전히 잠기시고 또한 다시 올라오는 그러한 세례의식을 거행하게 된 것입니다. 물에 완전히 잠길 때에 그것은 바로 인성의 모든 것이 다 죽어진다는, 예수님이시지만 그 속에 있는 모든 인성이 다 죽어진다는 것이고 수장이고 물속에 다 씻어낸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물에서 올라올 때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그 능력이 성령이 비둘기같이 예수님에게 임하는 것을 예수님도 보시게 된 것입니다. Ex nihilo라는 그러한 신학적 의미입니다. 옛 것이 죽고 나의 것이 죽고 완전히 새로운 것이 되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성의 능력으로, 사람의 힘으로 이전의 사역을 감당했다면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하나님의 영이 성령이 위로부터 임하고 충만해짐으로 말미암아 신적인 능력, 신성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권능으로 사역을 감당해 가시는 그러한 예수님의 모습 첫 관문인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일 이후에 또한 세례를 받은 이후에 바로 광야로 나아가서 시험을 받으시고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는 이런 말씀들을 선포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의 일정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아니라 우리의 인성적인 능력으로, 인성의 능력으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신적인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권능으로 우리가 교회 일과 우리의 또 직장에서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너무 중요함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우리 인성적인 능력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얼마나 많은 한계에 부딪히는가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일을 하든지 직장에서 가정에서 무엇을 하든지 간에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위에 임하고 성령의 권능이 임하고 그래서 우리가 완전히 새롭게 된 새로운 사람으로 사역을 감당하시는 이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늘 넘어지고 결국에는 인간이 높아지고 하나님은 없어지는 그러한 것이 됩니다. 하지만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임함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일을 하게 될 때에 비록 처음에는 우리가 없어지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드러나고 결국에는 우리도 높임을 받게 되는 그러한 저희들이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이 높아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높아지는 것이지 우리가 높아짐으로 하나님이 높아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기의 우선권, 자기의 주도성을 결코 빼앗기지 아니합니다.
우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권능으로 오늘 살게 되고 하나님이 높아지시고 따라서 우리도 높아지는 그러한 아름다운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우리 주여 삼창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역슨 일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세례의 역사, 자신이 죽고 수장되고 깨끗하게 되고 더러운 게 모든 것이 깨끗하게 되고 새로운